당시로서 가장 비싸게 판매된 고양이가 18만 달러, 2억이 넘었어요. 이더락이라고 해서요. 돌덩이 그림 하나가 15억 넘는 돈에 팔렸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은 시장이 과열된 증거가 바로 이 퀀텀 캐츠로 나타난 걸까요? 아니면 알고란 in 미국 시장 과열의 증거일까요? 결과일까요? 촬영 시각은 1월 30일 낮 12시 40분경입니다. 무슨 얘기하려고 싶었냐? <laughs> 시장 과열인가요? 자, 0.1 BTC 합니다. 600만 원 정도 하는 이 고양이 그림 사고 싶으세요? <laughs> 자, 이거 NFT가 아니고요. Inscription이라고 표현해야 되겠죠. 비트코인 Ordinals 프로젝트 Taproot Wizard의 Inscription. 이쪽에서는 이쪽 그 바닥에서는 NFT란 말 안 쓰죠. Inscription이란 말 쓰는데 그 프로젝트 퀀텀 캣츠 너무 사람들이 사자고 몰렸다라고 합니다. Transaction 뭐 밀려서 막 난리가 나고 이게 감당이 안 되니까 결과적으로는 30일 2시로 예정됐던 minting을 연기했다라고 합니다. 이미 3,000개가 발행됐으며 각각 0.1 BTC에 판매가 됐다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발행이 됐고요. 아마 이제 더 inscription 중 30%가 판매된 거죠. 10,000개를 이제 판매하려고 했었는데 과열되면서 일단 중단하고 팔린 건 팔린 거고 나머지는 나중에 하겠다라고 한 거죠. 자, 그런데 사실 이게 열풍이잖아요. 예전에 이제 이더리움 체인에서 나왔던 NFT 열풍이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비트코인, 아까 말씀드신 어떤 <laughs> 분이 이제 BRC20이나 이제 Ordinals 이런 비트코인을 활용한 NFT, inscription에 대한 열기가 뜨겁다 보니까 이번에는 그 NFT 열기가 inscription, 그러니까 이더리움에서 이더리움 기반에서 비트코인 기반으로 넘겨온 이 디지털 쪼가리. <laughs> 이 수요가 과열됐다고 합니다. 이거 600만 원 주고 사고 싶으세요? 아, 저는 NFT도 그랬지만 NFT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 <laughs> 이게 확실한 용처가 있는 NFT면은 뭐 약간 매력이 있겠지만 이건 용처가 있나요? 아, 저 잘 모르겠네. 예를 들면 어떤 NFT 같은 경우에는 뭐 airdrop 권리를 준다던가 뭐 이런 NFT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야 뭐 살만하지만 이건 도대체 왜 사시는 거죠? 네. 아, 그리고 약간 뭔가 개가 많이 나오더니 <laughs> 밈이 요새 또 고양이로 또 트렌드가 바뀌었나요? 아무튼 이 0.1BTC 파는데도 수요가 엄청 몰렸다라고 합니다. 이게 과연 그러면 시장이 과열됐다라는 증거일까요? 아니면 시장이 과열됐으니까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일단 과거를 보시면요. 이게 23년 2월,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1년 전 기사거든요. 세계 최초 NFT ETF가 상장 폐지됐다라고 합니다. NFT 메타버스 열풍을 타고 심지어는 ETF까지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정확히 1년 전쯤에 상장 폐지가 됐습니다. 왜? 누적 수익률이 마이너스 80%였기 때문에.
당시 이제 그 크립토키티 보자면요. 네. 이 드래곤이라는 고양이가 2018년에 600 이더리움에 팔렸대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18년에 이더리움으로 게임 속 가상 고양이 수집 이용자 20만 명 돌파, 이때 한창 열기였죠. 그러면서 요 당시에 나왔던 게 당시로서 가장 비싸게 판매된 고양이가 18만 달러, 2억이 넘었어요. 2018년 초에 NFT 과열되면서 그때 한창 초반기에 붐이 불면서 크립토키티 붐에 따라서 고양이가 이게 뭐라고 이 고양이가 2억 넘게 팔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고 있다가 또 한 번의 crypto 붐이 왔죠. 코인 붐이 왔을 때 이번에는 이더리움에서 이더락이라고 해서요. 돌덩이 그림 하나가 15억 넘는 돈에 팔렸습니다. 자, 고양이는 뭔가 얘 구분도 되죠. 그리고 얘 크립토키티도 좀 잘나. 근데 도대체 돌은 뭐가 다를까요? <laughs> 모양은 똑같고 색깔만 약간 다른데 이거 돌 하나가 15억 넘는 돈에 팔렸어요. 21년 불장에서도 NFT 과열됐고요. 28년에도 NFT가 과열이 됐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은 시장이 과열된 증거가 바로 이 퀀텀 캐츠로 나타난 걸까요? 아니면 시장이 과열됐으니까 그 결과적으로 이게 된 걸까요? 시장이 과열된 거야 이걸까요? 아니면 시장이 이미 과열이 됐어라는 결과일까요? 네, 모르겠습니다. 한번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구글이요, 비트코인 ETF 광고를 허용했습니다. 아, 좋은 일이죠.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 ETF를 치면요, sponsored라고 해서 반엑과 아이쉐어즈의 광고가 나옵니다. 자, 구글이라고 하는 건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검색을 하는 플랫폼이죠. 그 플랫폼에 ETF 광고가 실린 겁니다. 그러니까 좀 더 많은 대중이 ETF에 노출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참 호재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은 ETF 출시 전과 후로 달라지고 있는데요. 이 구글 광고도 마찬가지예요. ETF가 나오지 않았다면 아마 코인 광고를 구글이 허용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ETF가 나오면서 광고 허용으로 바뀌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왜 가격 흐름 볼 때 뭐 언제 뭐 가격이 많이 움직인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보니까 미국 장이 마감한 시간에 비트코인과 USD 거래량이 급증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BTC, 미국 내 플랫폼의 BTC 거래 패턴에 눈에 띄는 변화가 생겼다. BTC, USD 거래량이 20에서 21시에 급증했는데 미국 시장 마감 시간 15에서 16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 마감하고 ETF 흐름 보고 자금 흐름 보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과 그 USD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는 거죠. 시장의 주력이 ETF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실제로 보니까 시장이 기관 중심으로 재편이 되고 있는데요. 코인베이스 고래가 활동이 굉장히 빈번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 코인베이스 고래가 누구냐? 기관입니다. 기관 참여가 늘면서 코인베이스의 고래가 확대되고 이들의 영향력이 시장에서 점점 세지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기관들이 앞으로 활동하게 되고 ETF처럼 계속적으로 자금이 들어오면 아마 이제 ETF에는 뭐 퇴직연금 자금이나 뭐 국부펀드나 이런 자금들, 장기 투자 자금이 들어오겠죠. 그러다 보면 앞으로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더 낮아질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니까요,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 12개월 변동성이 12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러고 이제 그럼 블랙락이 1등이잖아요. 2등이 뱅가드인데, 뱅가드가 최근에 되게 잘 나가가지고 한 몇 년 뒤에는 블랙락을 제낄 것 같다라는 뭐 전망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블랙락 1등이 들어왔으니까 비트코인 현물 ETF의 다른 운용사는 어떨까 보니까 일단 뱅가드 2등은 참전 안 한다라고 합니다. 왜? ETF를 만들려면 기초자산이 뭔지가 중요하잖아요. 그 기초자산, 비트코인은, 암호화폐는 미성숙 자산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자들한테 ETF로 만들어서 소개시켜 줄 만한 그런 자산이 아니야 라는 겁니다. 지금 화면이 꺼졌죠? 네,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이 카메라가 전원이 다 돼가지고 꺼졌는데 그냥 목소리만 들으시길 <laughs> 네, 바랍니다. 네. 자, 그런데 찰스 슈왑은 관심이 있나 봅니다. 공격적인 수수료 정책을 내놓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찰스 슈왑이 아마 비트코인 현물 ETF를 내놓으면 수수료는 더 낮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호주에서도요. 이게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나오면 두 가지 관점이 있었죠. 하나가 뭐냐? 네. 과연 다음 ETF는 뭘까? 이더리움일까? 솔라나일까? 리플일까? 뭐 이런 전망이었죠. 또 하나는 미국 말고 다른 어떤 지역에서 현물 ETF가 나올까였잖아요. 그게 바로 호주였습니다. 호주가요, 상반기에 첫 비트코인 현물 ETF를 상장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홍콩에서도요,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했습니다. 아까 상반기 상장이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보도에 따르면 아마 다음 달 10일에 홍콩에서 최초의 현물 ETF가 나올 거다라는 이제 그 전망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미국에 이어서 홍콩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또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미 펀드 기업 10여 곳이 홍콩에서 암호화폐 현물 ETF 출시를 검토하기 시작했고요. 만일 홍콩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추가로 승인될 경우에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홍콩 얘기 나오면서 홍콩이 그때 차이나빔, 지난해 초였나요? 차이나빔 얘기하면서 드디어 이제 중국이 문을 연다, 중국 그 이제 코인 투자자들이 몰려올 거다 하면서 막 기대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 기대하고 막 라이센스도 주고 이러고 뭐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 가격 <laughs> 뭔가 없어. 변화가 없어. 그 다음에 완전히 관심이 여름 지나면서부터는 이제 ETF로 옮겨갔잖아요. 어쨌든 홍콩은 규제화 단계에 하나하나 접어들고 있습니다. 뭔가 crypto 규제를 확보해가지고요, 많은 crypto 업체들을 유치하겠다라는 목표를 세웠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아까 그 홍콩 비트코인 현물 ETF를 최초로 신청한 운용사가 포함해서 여러 기업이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을 보인다라는 거예요. 테더를 보시면 알 수 있지만 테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장악하고 있죠. 70% 정도. 놀랍습니다. 여기 그냥 앉아서 돈 벌고 있어요. 네, 준비금 들어온 만큼 국채만 사서 투자해도 4% 벌 수 있는, 네, 앉아서 돈 벌고 있고요. 그 자기들이 벌어들인 영업이익의 15%를 비트코인 사는 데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테더가 보유한 비트코인이 6만 개가 넘었나? 네, <laughs> 엄청 많이 보유하고 있죠. 앞으로도 계속 살 거예요. 네, 그렇게 스테이블 코인 중요한데 저는 ETF 다음은 스테이블 코인이다, 격전지는 라고 보고 있는데 그 홍콩에는 여러 기업들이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홍콩 금융관리국이 우리는 규제하에서 홍콩에서 법정화폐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데 진정으로 관심 있고 합리적인 계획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왜? 스테이블 코인은 전통 금융과 가상자산 시장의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다. 자, 제도화된 스테이블 코인이 나와서, 그러니까 정부의 규제를 받고 정부가 인정해준 스테이블 코인이 나와서 전통 금융과 가상자산 시장에 가교를 한다면 가상시장, crypto 시장은 더 커지겠죠. 그래서 기대를 해볼 만하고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에 대해서 여러 가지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계속 클 거고요. 매트릭스포트가 전망했더니 2030년까지 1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의 상관관계를 보자면 이게 테더의 발행량이거든요. 아, 테더 유통량. 정확히 유통량을 보는 게 맞죠. 자, 유통량을 보자면 비트코인 가격과 비슷해요. 유통량이 늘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는 현상이 펼쳐졌습니다. 크립토 퀀트에서 갖고 온 건데요. 22년 이후에 약 155억 달러 늘었는데 USDT의 유통량이 증가할 때마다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USDT의 물량, 이게 정확히 따지면 이제 유통량은 아닌데 어쨌든 총량은 계속, 시가총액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러면서 유통량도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보고요. 자, 그럼 이더리움 ETF 얘기로 잠깐 넘어와 봐서 어떻게 될까? 최근엔 좀 부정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금융 변호사라는 스캇 존슨이요. 아, 이거 승인 안 될 수도 있어. 대비해야 돼 라고 했습니다. 지금 기대감에, 이더리움 ETF 승인 기대감에 셀시우스가 그렇게 팔아대는데도 이더리움 가격이 물론 생각만큼 안 올라줬지만 셀시우스의 매도 물량을 감안하면 2000달러 선도 무너져야 될 텐데 어쨌든 버텼거든요. ETF 승인 기대감에. 그런데 그거 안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실망 매물 나와서 가격이 충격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투자은행 TD 코엔에서 보고서를 하나 내놨는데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이 내년 말에나 가능하대요.
응? 뭐야? 왜 11월 대선 후인 25년 말이나 26년 초 결과가 발표될 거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SEC가 비트코인 ETF 승인에 반대했던 민주당원의 눈치를 봐야 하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당시 비트코인 ETF 승인 과정을 보자면요. SEC 위원 5명 가운데 민주당 모두 반대, 공화당 모두 찬성, 캐스팅 보트 겐슬러 위원장이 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레이스케일과의 소송에서 패하면서 법원에서 이거 왜 안 해주는 건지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돼. 다시 봐. 라고 했을 때 만약에 이걸 또 승인을 거부할 이유가 그 명분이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laughs> 내가 승인해준다라고 굉장히 하기 싫은데 했다라는 내용이 게리 겐슬러가 발표한 성명서에 들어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요거 해주고 나서 민주당의 약간 반 crypto 위원들한테 상당히 많이 쫄렸대요. 겐슬러가 공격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엘리자베스 워런 같은 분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야, 그렇게 공격을 받았는데 이더리움 ETF를 해주겠니? 사실 비트코인 ETF는 말씀드린 대로 그레이스케일과의 소송 결과 때문에 해준 건데 이더리움은 물론 소송이 우려되긴 하지만 아직까지 소송이 제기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거부해도 소송하면 그래 하라 그래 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소송 결과가 또 SEC 너네가 잘못했어 라고 나오면 그때 해줘도 되잖아요. 어쨌든 지금 당장은 민주당 의원들한테 너무나 많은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안 해줄 것 같다라는 게 투자은행 TD 코엔의 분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이제 제임스 에릭 발추나스가요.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될 가능성 70%라고 언제 했냐? 이더리움 현물 ETF가, 아니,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나오자 승인, 다음은 이더리움이다라고 승인 가능성 70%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1월 27일이죠. 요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SEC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기자 대상 브리핑을 하면서 ETF 다른 거 생각하지 마라 <laughs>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들 막 다음에 이더리움 ETF 아니에요? 막 이렇게 기대하고 있는데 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비트코인 말고 그 밖에 다른 거는 생각하지 마라라는 식으로 아주 딱 잘라 말하면서 에릭 발추나스 역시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을 낮췄습니다. 60%. 그리고 JP 모건 같은 경우는 아예 50% 미만으로 봤어요. 긍정적인 건 역시나 50% 절반 이상이라는 거거든요. 저는 약간 승인 확률 쪽으로 보는데 승인 가능성 쪽으로 승인될 거다라는 쪽으로 5월 23일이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 분위기로는 약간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목소리가 커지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XRP 선물, XRP ETF 묻는 분들 많은데요. 저는 이게 맞을 것 같아요. 이 폭스 비즈니스 기자 엘리노 테렛이 말했다는데 일단 선물 XRP ETF가 있어야 된다. XRP 선물 ETF가 있어야 된다. 이더리움 ETF를 약간 전망하는, 승인을 전망하는 이유가 뭐다? 네, 바로 이더리움 선물 ETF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비트코인과 똑같은 논리니까. 그런데 XRP, 리플의 경우에는 아직 선물 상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선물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아마 현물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고요.
그리고 제가 <laughs> 이더리움 가격 못 오른 거 셀시우스가 자꾸 팔아서 그런다라고 했잖아요. 이 파산 회사의 망령인데 다행히 곧 끝납니다. 지금 그렇게 많이 팔았거든요. 약 4만 개 남았답니다. 이제 셀시우스 월렛에는 거의 다 판 거죠. 이제 더 이상 물량 안 나오면 제발 좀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셀시우스 매도가 곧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매도 없으니까 승인 기대감이나 뭐 덴쿤 업그레이드 뭐 이런 것들로 기대감에 쭉쭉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은 이더리움 투자자의 희망 섞인 <laughs> 전망이었고요. 그런데 <laughs> 네, 벤자민 코엔 같은 경우에 유명 애널리스트라고 하는데 랠리를 펼치기 이전에 $1,000까지 하락할 거다라는 겁니다. $1,000가 되면 어떻게 되나요? 사야죠. <laughs> 네, 여러분 정식 투자. 네. 그리고 A16Z 공동 설립자가요. 이게 최근 포브스와 인터뷰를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 Magnificent Seven 있잖아요. 사실 뭐 S&P 500이나 나스닥 올린 거, 야 미국 증시 밀어 올린 거 다 조금 짜잘짜잘한 기업들 주가 그대로야. 다 이 7개 종목이 올린 거야. 물론 이 7개에서 최근에 테슬라가 휘청휘청 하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주요 빅테크 기업들이 다 주가를 밀어 올린 거지, 미국 증시를 밀어 올린 거지, 실제로 다른 기업들 보면은 주가가 그닥 별로 좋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Magnificent Seven 보다 암호화폐가 오히려 더 낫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Magnificent Seven이 주가의 가격 상승을 보면 엔비디아 같은 거 보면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이거보다도 오히려 코인이 낫다. 암호화폐라는 표현을 썼어요. 저는 이게 비트코인인가 봤더니 비트코인이 아니라 암호화폐 crypto라고 했거든요. 야, 그러면 이 앤드리슨 호로위츠, 여기에 이제 크리스 딕슨, 이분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이분이 Magnificent Seven 종목보다 코인이 낫다 그랬다? 그러면 이 코인, 암호화폐는 과연 무슨 코인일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앤드리슨 호로위츠에 들어가서 포트폴리오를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 뭐랄까 이 분류를 암호화, 그러니까 crypto로 봤고요. 모든 단계, 벤처, 시드, 그다음에 성장 단계 이거 세 개를 다 포함했고요. exit한 거 말고 현재 액티브, 활성화 단계에 있는 거, 아직 현재 투자하고 있는 거, exit 안 한 거로 sorting을 해봤어요. 너무 많아. <laughs> 제가 D까지 이제 이거 따다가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포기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A16Z 홈페이지 포트폴리오 항목에 들어가서 직접 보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많아가지고 좀 고르기가 힘든데 그 crypto 업계를 주무르는 VC, crypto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제 IT 업계를 주무르는 VC A16Z가 대체로 어떤 코인에 주목하고 있는지, 또 분류를 보면 이 코인을 보면 또 대충 이렇게 분야가 보이잖아요. 어떤 테마에 주목하고 있는지 참조하시길 부탁드립니다.